공산당, 즉 남로당입니다. 남한공산당 중앙위원 감찰위원회 입당 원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1967년 목포 선거 때부터 김일성으로부터 엄청난 자금을 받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이가 3명의 스파이를 보내서 김대중을 돕도록 하고 그 3명 중에 한 사람이 김대중의 목포 선거 사무실의 사무장이 되고 또 한 사람은 홍보부장이 되고 또 한 사람은 재정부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김대중을 당선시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그 세 사람을 평양으로 다시 불러서 북한에서 국가 영웅 칭호를 주고 6개월간 다시 교육을 시켜서 엄청난 돈을 주어서 서울로 들여보내가지고 바로 통일혁명당을 만듭니다. 그 통일혁명당을 만드는 가운데 김대중 씨와 상당한 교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그게 발각이 났죠. 바로 그러한 김대중과 김일성과의 그 긴 세월 동안 돈 거래 또는 비밀 문서 같은 게 이번에 일본에서 나온 책 속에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언론인들, 일본 정치인도 놀래요.
그런데 지나간 16년 동안에 그러한 모든 것을 다 이제 정리하셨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그런데 그렇다면 그 예전에 그 DJ와 그렇게 친밀한 사이를 유지하셨는데 어떠한 게 계기가 되셔서 서로 이제 다른 길을 가시게 됐는지.
네. 그동안은 박정희 정권이나 전두환 정권이 김대중이는 과거의 공산당이다 하죠. 모든 국민들이 그걸 믿질 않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건 군사정권의 뭡니까? 거의 뭐 유포다, 군사정권의 모략이다 했는데, 근데 과거의 박 정권이나 전두환 정권이 바로 문제 이 기록을 입수를 못했던 거예요.
네.
말은 들었는데 입수를 못했는데 물적 증거가 없으니까 반면 허위다, 뭐 거짓말이다, 야당 탄압이다인데 이 증거를 16년간 찾아내서 딱 세상에 공개하니까 이걸 김영삼 대통령이 제일 먼저 봤습니다.
물적 증거
김종필이가 봤습니다. 그때서 모두 놀랐어요. 그러면서도 김종필 씨는 1997년 김대중 씨와 공동정권을 만들었죠.
DJP를
내재를 만들었죠. 그때 김종필 씨가 저보고 같이 가자는 거 저는 반대했습니다. 안 갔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김종필 씨를 5년 동안 만나질 않습니다. 이번에 워싱턴 와서 만나자고 저는 안 만났어요.
근데 재밌는 것은 제가 김대중 엑스파일을 또 인사이드 월드 제1회, 2회, 3회를 쓰니까 박지원이가 돈을 5억을 가져왔어요.
<laughs> 5억을 쌉니다.
5억을 싸들고 왔어요. 그래서 돌려보냈습니다. 그 다음날 하도 전화가 와서 다시 만났더니 이번엔 그거보다 더 두터운 봉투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너희들 선거자금으로 써라. 나는 이 서류를 가지고는 협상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김대중 씨를 잘못 봤다. 그랬더니 그분 박지원이가 하는 말이, 선생, 대한민국 언론인 중에 박지원이 돈 안 먹은 놈 있으면 손 들어보라고 그랬어. 두 번을 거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박 대변인 참 말 잘했어. 대한민국 언론인 중에 박지원이 돈 안 먹은 놈 없다면, 그래서 박지원이 돈 안 먹은 놈 한 놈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이 돈 못 받아. 그래서 박지원이 가슴에다 팽개쳤습니다. 그러면서 가서 김 후보한테 전해. 이번에 당선은 되는데 절대 전라도 지역의 대통령이 되지 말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라. 이걸 손충무가 부탁한다고 그래. 그리고 그 돈을 안 받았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언론, 아마 세계 언론인 중에 이 100만 불 가까이 촌지를 받았다가 <laughs> 편지 준 사람은 제가 처음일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손충무 선생님과 같은 연배의 기자들 또 그러한 많은 지식인들이 지금 그러한 그 뭐라 그럴까 배신감이라 그럴까 그런 너무나 놀란 그런 느낌 가진 분들이 참 많으리라고 생각이 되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우리는 은퇴했지만 너는 그래도 손충무답게 아직 남아서 뛰니까 니라도 우리 자존심 시켜줬다. 저희 60, 70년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참 70년대까지는 우리 기자라는 직업은 천직을 하고 생명을 내놓고 뛴 기자들입니다. 그 후에 기자들이 뭐 사라리맨으로 변해버렸죠.
네.
그 다음에 뭐 권력으로 뭐 갔는데 그나마도 내가 남아있어서 자존심 살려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거처하고 계신 데는
워싱턴에 지금 둘째 아들 집에 있습니다.
네.
여기 저기 샌디에고에는 저희 큰아들이 있고요.
예.
LA는 그 롱비치 해군 그 본부 안에 저희 막내가 미 해군 군의관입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예. 이번에 특히 LA 방문하신 어떤 이유라도 있으셨나요?
네, 저기 12월 6일 날 저녁에 이회창 후보 당선 필승 결의대회가 있다고 거기 스피치라 했다고 좀 와주십셨는데 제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네. 네.
내 언론인이지 이회창 후보를 무슨 뭡니까 지지를 하거나 뭐 당선 그런 당원은 아니고 언론인으로서 현 한반도 사태에 대해서 그건 내가 스피치를 해주겠다. 그래서 제 제목을 사김 시대를 넘어야 통일이 빨리 온다 하는 타이틀로,
사김 시대요?
사김 시대,
또 하나 김은 <laughs> 예.
김정일이죠. 사김 시대를 빨리 끝내야 통일이 빨리 온다.
네, 그러셨군요. 앞으로 어떤 특별한 그 계획이라도 있으신가요?
네, 이 책을 아직 한국어판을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내가 한국어판을 만들고 그동안에 이제 몸이 건강해지면 다시 귀국해서 김대중 정권 하에서 폐간당한 저 인사이드 월드를 다시 복간을 시켜서 제가 죽을 때까지 언론으로서 마치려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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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참, 갑작스럽게 만나뵈서 너무나 반갑고 말이죠.
고맙습니다. 네.
예, 놀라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건강을 회복하셔서 또 남은 생애를 조국의 발전에 더욱더 이바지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하나님께 약속이, 하나님께 항상 저에게 글 쓰는 재주를 주신 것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길, 내가 죽을 때까지 이 글을 쓰는 재능을 뺏어가지 마시고 지켜주십시오. 기도를 드립니다.
네.
아마 저는 권력에 가까이 가지 않고 항상 비판적인 언론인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신 분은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스타 기자로서 명성을 날리셨던 경향신문의 손충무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저도 갑작스럽게 만나뵈서 좀 얼떨떨한 기분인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얘기를 만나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습니다. 자, 건강히 잘 다녀가시고요.
네.
앞으로 로스앤젤레스 오실 때는 꼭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시청자 여러분, 나머지 시간도 보람있게 보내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편리한 서비스, 친절한 사람들 중앙.